구독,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 저희 이쁜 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 89년도 10월 4일 대구에서 태어났고요. 키가 165입니다. 봤을 때 키가 커 보이는데 뭐 아무튼 자, 인스타그램 하시는데요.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약간 프로게이머 느낌도 있는데 이초희 선수가 예, 잘하고 있어요. 약간 김이나도 우리가 이쁜 여자 코너 한번 해. 그분 이쁘게 생겼자. 약간 김이나 느낌도 있는데 옆모습이 김이나네.
오늘 내가 주인공이야.
아이 그럼 오늘은 초이가 주인공이야. 그나저나 이거 먹을 거 줘가지고 감격하는 거죠. 예, 아 먹을 거 선물 받고 이렇게 감격하는 여자 처음이야. 이거 뭐야? 너 경찰이었어? 너 경찰이니? 야, 근데 너 왜 이렇게 귀엽냐? 이 형사 체포하도록 해.
<laughs> 체포하라고 하는데 체포 좀 할게요.
야, 이거 어떻게 옷이 엄청나게 화사하고 이런데 약간 꾀지지한 느낌이, 머리 지금 방금 감고 나온 거 아니야? <laughs> 아, 상이야, 얼굴 치워. 야, 이건 또 뭐야. 살다 살다가 이대호 김태균 개 잡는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아니, 지금 초이하고 똑같은 거 똑같은 크기 잡았다고 지금 혹시 자랑하는 건 아니지? 아이씨, 마동석 짝퉁 얼굴 치워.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어? 시청자들 놀라게 말이야. 이거 생일 때 같은데 다음 생신 땐 나의 초대. 나도 아버지가 계신 사람으로서 심한 얘기는 하지 않겠어, 천호진 씨. 아, 좀 참어. 아, 형이 좀 참어. 뭐야 이거, 이상엽이 뭔데 참으라 말아요. 어? 너 그리고 뭔데 옆에 가까이에 있어 불쾌하게. 조심해, 너 소문 안 좋아. 잠깐만, 초이씨, 너 당신 급식이었어?
아니요, 의사예요.
이초희 씨, 어디서 좀 많이 본 것 같다 그런 생각했는데 김이나 작사가 말고도 닮은 사람이 한 명 더 있네. 너 약간 건보아 닮았어. 너 혹시 보아니? 야, 목소리도 심지어 비슷해. 이민정 씨도, 뒤에 오윤아 씨도, 아하하하, 상엽인 좀 피하고, 좀, 낄 때 껴야지. 지금 여자 세 분 계신데 너가 왜 거기 한 명 껴있니? 역시 넌 소문 안 좋아.
너무 힘들다. 이러려고 내가 연기를 한 게 아닌데.
야, 초이야, 너 근데 아까부터 왜 자꾸 턱 밑에 손을 이렇게 받치고 있니?
꽃받침이거든요. 꽃에는 받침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건 또 뭐냐 이거. 허재씨, 다리 치워라. 그 너무 가까이에 있다. 불쾌하다. 다리 치워. 아니 이건 또 뭐야. 아니 박수홍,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소문 안 좋아. 조심해. 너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야. 초이씨 조심해요. 야, 근데 신기한 게 자기가 귀여운데 또 귀여운 거 보면 또 귀여운 줄 알아. <laughs> 아, 그냥 거울을 보고 있는 건 어때? 거울 보면 귀여운 거 있는데. <laughs>
아저씨, 왜 자꾸 따라와요? 불쾌하게?
야, 이건 또 뭐, 너 좀 싸움 좀 하나? 뭐, 그리고 너 여고 나왔다는 얘기가 있는데, 여고 나온 애들이 좀 싸움 좀 한다는 얘기가 있어. 그리고 또 얼굴이 순하게 생겼잖아, 착하게.
그런 사람들이 또 주먹 잘 쓴다는 전설이 있어.
주먹은 뭐고 싸움은 뭐예요? 초이는 그런 거 몰라.
초이야, 예전부터 내가 널 많이 좋아했어. 널 사랑하는 것 같아. 초이야? 초이야?
음악 듣고 있어서 못 들었는데 뭐라고 주접 떠셨어요?
지금까지 김이나와 보아를 닮은 이 조이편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릴게요.